로나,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
뭐?
팝콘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팝콘 사온 거 뭐?
팝콘이 사라졌어?
응.
그럼 뭐가 있는데?
그래서
그게 뭔데?
어, 바나나.
바나나 킥?
응.
나도 하나만.
아빠도.
아빠도. 고마워.
엄마, 아, 아빠호.
아빠 먹었어, 로나. 엄마가 줬어.
내가 <laughs> 아빠 안 주고 내 먹었다고.
여기, 어, 여기 안 깔리게 생겼. 여긴 공기차가 하고 산이 아니래.
와, 로나 저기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맞아.
어, 들어가봐.
너무 예쁜데?
와, 귀여워.
우와, 로나 여기 여기 산타 할아버지 집인가?
올릴게.
안녕하세요. <laughs> 로나 엄마한테 손 흔들어.
안녕.
여기 문이 아니야, 로나.
어지러워. <laughs>
음. 아이고, 다시.
떨어졌다.
로니 이거 꼭 지금 토끼도 줘. 응, 그렇지, 여기 있어.
<laughs> 가져가 버렸어?
됐어?
먹어봐.
맛있게 먹어.
맛있, 맛있게 먹어, 얘들아.
하나씩 로나, 하나씩.
안 먹은 토끼한테 줘, 로운아.
이거 무게만 하는.
하나씩 주자, 하나씩.
당근 먹어.
음, 고마워, 로나.
토끼들이야, 얘가 당근 많이 흘렸어?
검은, 토, 검은 토끼 또 왔다. 로운아, 당근 떨어졌어.
뺏겼다.
로운이 검정색 토끼가 뺏겼다.
뺏겼다.
응, 얼른 다시 줘.
로나, 저 친구도 줘.
아, 귀여워.
맛있게 먹어.
잉어들아, 맛있게 먹어.
친구들은 겁이 좀 많이 먹는다. 우와. 자, 물 튀어. 우와.
아차!
우와, 로운아 엄청 배고팠나봐.
날려와. 아유, 뚝뚝.
응? 자, 로운아. 빵하고 물 수도 있어. 그렇지. 또 주지. 자, 응, 또 줘. 로운이 또 줘.
아, 로운아 고마워.
<laughs>
많이 먹는다.
음. 로운아 아기 염소들 귀엽다.
됐다.
그치?
자, 또, 또 집어.
꼭 집어.
응, 꼭 집어봐.
배고픈가 봐.
그렇지.
가져갔다.
또, 이거.
귀여워, 손 봐.
하얀색 줘, 하얀색.
손 봐, 손. 어, 떨어졌다.
그렇지. 또.
저 제일 끝에 있는 친구도.
아빠가 주고.
로니 하얀색 친구도 줘. 응.
됐다. 잘했어, 로운이.
아, 귀여워.
아무무 먹어.
먹어요.
먹어요.
우와. 또?
이거 캐고야, 이거?
야채 잘 먹는다.
응.
캐고?
채소.
자, 로운이.
떨어졌다.
이번에는 엄마 염소 줘, 엄마 염소.
이거야, 이거.
얘 줘, 로나, 얘 줘.
예?
응, 걔 줘. 엄마 염소래.
여기, 여기 줘. 엄마 염소. 그렇지.
후식이?
아, 아빠가 앵무새 밥 가지고 왔거든? 우리 친구들 밥 주자. 저기로 가, 얼른.
와, 친구들 로니한테 온다. <laughs> 로나 친구들 로니한테 왔어. 로나 한다. <laughs> 왔다. 로나 아빠한테 앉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laughs>
<laughs>
아이들의 천국 퍼스트가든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로나, 로니가 먹이 줘.
퍼스트가든의 앵무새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자, 줄게요. 잠깐만.
이곳에는 안 돼요.
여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모두 지켜주실 거죠? 그럼 앵무새 친구들과 함께하는 아이들의 천국 퍼스트가든에서 즐거운 체험 되시길
로나 아빠 손 봐봐.
로나.
바랍니다.
뭐야,
<laughs> 너무 예쁘다, 로나.
아, 한테 영어 이름이 뭐지?
어, 이거 앵무새, 로나.
앵무새 영어 이름이 뭐야?
앵무새 parrot. 영어는 parrot.
로운이 손 위에 있는 맘마 지금 먹고 있어, 친구들이.
갈색도 있고,
음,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아빠가,
초록색, 보라색도 있고.
와, 진짜 많이 왔다.
야, 귀여워, 얘들아.
<laughs>
저리 가.
자, 아빠.
귀여워.
로운아, 너무 예쁘다, 그치? 와, 우와.
선생님, 한테가, 내 발, 내, 한테가 발로 내 손, 내 손을 아프게 했어요.
어, 괜찮아, 로운아.
아프게 했어요.
앵무새, 로운이 다치게 하지는 않을 거야. 알았지? 아빠가 밥.
아빠랑 같이 해봐.
우와, 국이야, 로운아.
아빠는 여기.
응.
우와, 로운아. 자, 오, 아빠 따라해봐. 시작. 우와,
우와.
로운이 진짜 잘한다. 줄을 너무 짧게 해줬나?
엄마.
그렇지. 그 다음에 너, 로운이 너, 두 손만 너, 여기 너.
로운이 그네 탔네.
브이,
웃어줘요.
브이 한번 해봐, 로운이.
뿌이. 뿌이. <laughs>
좋았어. <laughs> 우와.
<laughs> 엄마 홍역 왔어?
응.
엄마 시야, 시야 시포 갔어?
쉬 아니고 커피.
커피?
응.
커피 먹고 있었어?
응.
로나 너무 재밌다 이거. 우와! 이런.
로나. 로나.
그거? 집에 있어?
어, 엄마 집에 놔두고 왔어.
엄마 브이로그 보여주세요.
브이로그?
네.
알았어. 그럼 딱 하나만 보는 거야? 약속해. 근데 우리가 이거
엄마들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우리 이제 집에 가.
집에 가자고? 재미없어? 재미없대요.
재미없어요? 여러분 재미없어요?